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찰스입니다. 디아블로4 시즌 11에 대한 2.5.0 PTR이 10월 22일날 진행되었고 이제 약 한 달이 지났습니다. 공개 테스트 서버가 종료된 지 한 달이 지난 시점, 이제 얼마 남지 않은 12월 10일 수요일날 출시 예정인 디아블로4 시즌 11에 대한 변경 및 추가 사항에 대한 부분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담금질과 명품화, 그리고 축성 시스템은 저번에 업로드한 영상에서 언급을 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생략하도록 하고, 오늘 안내해드린 정보 외 다른 추가적인 정보는 영상 가장 마지막 추천 영상에 띄워놓을 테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 후 내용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미 국내와 해외 관련 커뮤니티 사이트와 소셜미디어 등을 통해 여러가지 다양한 정보를 접하고 확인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이번 시즌 11은 단순한 시즌 컨텐츠 추가를 넘어 게임의 전반적인 시스템 자체가 재정비되는 수준의 대형 업데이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한 추가점은 바로 엔드게임의 개편입니다. 이번 시즌 11에서는 타워라는 개념의 새로운 엔드게임 모드가 등장하며 우리가 많이 알고 있다시피 한층 한층 클리어해 나가는 도전 형태의 타워 콘텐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타워는 층마다 난이도가 상승하고 여기서 주목할 만한 점은 바로 경쟁 시스템이 적용된다는 점입니다. 베타 단계로 도입될 예정이지만 시간 제한과 점수 경쟁을 통해 leaderboard 순위가 결정되므로 이 부분은 다른 방랑자들과의 도전의식을 불러일으키는 흥미로운 엔드 컨텐츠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두 번째, 악마 세력의 침공과 신규 보스의 등장입니다. 이번 시즌 11에서는 월드 보스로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던 아즈모단이 드디어 선역 전역에서 등장할 예정입니다. 이외 지옥 물결에서는 듀리엘이 등장을 하고 나락에서는 벨리알이 등장하며 쿠라스트 지하도시에서는 안다리엘이 주요 악마로 등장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직업 밸런스 및 편의성 개선에 대한 부분입니다. 먼저 직업 밸런스는 평균적으로 80에서 85단을 목표로 설계했다고 했으며 버그로 작동하는 스냅샷의 기재는 꾸준히 개선해 나갈 예정이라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현재 스킬 트리의 부족과 한계가 있음을 인정을 했으며 이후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 개선해 나가겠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대규모 업데이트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마 확장팩의 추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은 편의성 개선에 대한 부분입니다. 시즌 11부터는 캠페인을 스킵하게 되면 모든 순간이동진과 안개가 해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보관함 추가나 거래에 관련된 개편 사항은 아직 계획은 없으나 기다려달라고 이야기된 바 있으며 아이템 일괄 판매 버튼 대신 몬스터에게 드랍되는 골드의 양을 늘려 골드 획득처를 변경할 예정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 슬롯의 부족에 대해서도 인지하고 있으며 이 부분은 디아블로3의 황생 기능을 고려하고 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12월 10일 수요일날 배포될 디아블로4 시즌11의 패치 내용 중 가장 두드러지는 변경 및 추가 사항에 대해 추가 공유 드렸습니다. 영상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기타 담금질과 명품화 그리고 축성 시스템에 관련된 부분은 10초 뒤 영상 마지막 추천 영상에서 띄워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더욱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